왜 어떤 사람은 70세가 되어도 눈빛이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50세에 이미 인생을 포기한 듯한 얼굴로 살아갈까요? 여러분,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지난 주말 법당에서 한 보살님을 만났습니다. 75세 연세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얼굴에는 환한 빛이 감돌았습니다. 말씀하시는 목소리에는 힘이 있었고 걸음걸이는 가벼웠습니다. 그런데 옆에 계신 50대 중반의 다른 분은 어깨가 축 처져 있고 한숨만 내쉬고 계셨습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 차이는 바로 습관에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오늘은 어제의 생각이 만든 것이고 내일은 오늘의 생각이 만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바로 습관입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생각, 말, 행동이 결국 우리 인생을 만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저는 수십 년간 많은 분들의 인생을 지켜봐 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인생이 늦게 꽃피는 사람들에게는 공통된 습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습관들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할 수 있는 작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우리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습니다. 60 중반의 한 보살님이 있었습니다. 남편과 사별하시고 자식들은 다 출가해서 혼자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처음 법당에 오셨을 때는 온통 어두운 옷만 입고 다니셨습니다. 이제 남은 인생이 뭐가 있겠어요 라는 말씀을 입버릇처럼 하셨습니다. 그런데 3년이 지난 지금 그 보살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밝은 옷을 입고 다니시고 웃음소리가 법당에 가득합니다. 최근에는 서예를 배우기 시작하셨고 동네 복지관에서 봉사활동까지 하고 계십니다. 무엇이 이 보살님을 변화시켰을까요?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10가지 습관을 하나씩 실천하셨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팔정도를 말씀하시면서 올바른 생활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정견, 정사유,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정념, 정정. 이 모든 것이 결국 우리의 일상적인 습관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10가지 습관은 바로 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실천하기 쉽게 풀어낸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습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감사한 것 세 가지를 떠올리는 습관입니다. 이게 뭐 그리 대단한 거라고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습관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아침에 눈을 뜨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아, 오늘도 또 하루가 시작이네. 몸이 여기저기 아픈데 병원에 가야 하나. 오늘은 뭘 해야 하지? 귀찮네. 이런 생각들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아침 첫 생각이 부정적이면 그날 하루 전체가 부정적인 에너지로 물들게 됩니다. 반대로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그날은 감사할 일들이 계속 눈에 들어옵니다. 제가 아는 한 보살님은 이 습관을 5년째 실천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감사할 것을 찾기가 너무 어려우셨다고 합니다. 눈을 떴다, 숨을 쉴 수 있다, 집이 있다 이런 것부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3개월쯤 지나니까 감사할 것들이 점점 더 많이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웃이 건네는 미소, 길가에 핀 꽃 한 송이, 따뜻한 햇살. 전에는 그냥 지나쳤던 것들이 모두 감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 보살님은 제 인생이 바뀐 건 이 습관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같은 환경, 같은 조건인데도 세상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전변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바뀌면 세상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똑같은 반잔의 물을 보고도 반밖에 없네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반이나 있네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인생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아침 감사 습관은 바로 이런 마음의 전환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것은 뇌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 뇌에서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분비시킵니다. 이 호르몬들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며 면역력까지 높여줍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세 가지를 감사하십시오. 종이에 적어도 좋고 마음속으로 되뇌어도 좋습니다. 단 3분이면 됩니다. 이 3분이 여러분의 하루를, 한 달을, 1년을, 그리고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하루에 30분 자연과 함께 걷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매일 탁발을 하시며 걸으셨습니다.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명상이고 치유이며 깨달음의 길입니다. 요즘 우리는 너무 안에만 있습니다. 집에서 텔레비전 보고 스마트폰 보고 그렇게 하루가 갑니다. 몸은 점점 굳어가고 마음은 점점 답답해집니다. 70 초반의 한 보살님이 계십니다. 당뇨와 고혈압으로 약을 잔뜩 드시던 분이었습니다. 무릎도 아파서 계단 오르내리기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한 가지 처방을 내리셨습니다. 매일 30분씩 걸으세요. 약보다 그게 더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10분도 걷기 힘들어 하셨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걸으셨습니다. 근처 공원을 천천히 한 바퀴 두 바퀴. 6개월이 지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혈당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혈압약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무릎 통증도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변화는 마음에서 일어났습니다. 우울했던 마음이 밝아졌고 불면증이 사라졌으며 사람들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 보살님은 말씀하십니다. 걷다 보면 머리가 맑아져요. 복잡했던 생각들이 정리되고 답답했던 마음이 풀립니다. 그리고 자연을 보면서 부처님 법문이 저절로 이해가 돼요. 맞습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늘 법문을 하고 있습니다. 봄에 피는 꽃은 무상을 말하고 가을에 떨어지는 낙엽은 무아를 가르칩니다. 흐르는 시냇물은 연기법을 보여주고 하늘의 구름은 공을 설명합니다. 걸으면서 이런 자연의 법문을 듣다 보면 우리 마음도 자연처럼 유연해지고 넓어집니다. 그리고 걷기는 우리 몸의 모든 세포를 깨웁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며 노폐물이 배출됩니다. 특히 우리 나이에는 매일 걷는 것만큼 좋은 운동이 없습니다. 하루 30분, 아침이든 저녁이든 상관없습니다. 근처 공원이면 좋고 산책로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걸을 때는 스마트폰을 내려놓으십시오. 음악도 듣지 마시고요. 그냥 걸으십시오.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을 느끼고 바람이 얼굴을 스치는 것을 느끼고 새소리를 들으십시오. 그것이 바로 행선, 걷기 명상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수행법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하루에 한 끼 정성껏 차린 밥을 먹는 것입니다. 나이 들면 밥맛이 없어요. 혼자 먹는데 뭘 그렇게까지 해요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해합니다. 자식들 다 키우고 나니 허전하고 배우자와 단둘이 있거나 혼자 계시니 밥 차리기가 귀찮으실 겁니다. 하지만 바로 이럴 때일수록 밥을 정성껏 차려 먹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음식을 먹을 때는 음식이 어디서 왔는지, 얼마나 많은 이들의 수고가 들어갔는지 생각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을 오관계라고 합니다. 밥 한 끼에는 정말 많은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농부의 땀, 햇빛과 비, 대지의 기운, 운송하는 분들의 노력, 판매하는 분들의 수고, 그리고 이 음식을 장만하는 우리 자신의 정성까지. 한 끼의 밥을 정성껏 차려 먹는 것은 바로 이 모든 것에 대한 감사와 존중입니다. 67의 한 보살님은 혼자 사시지만 매일 아침 식사를 정성껏 차리십니다. 밥을 짓고 국을 끓이고 반찬 몇 가지를 작은 그릇에 담으십니다. 그리고 작은 상에 정갈하게 차려서 천천히 드십니다. 혼자 먹는데도 이렇게 하세요? 라고 여쭤봤더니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혼자 먹기 때문에 더 정성을 들여야 해요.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누가 나를 사랑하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정성껏 차린 밥을 먹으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져요. 맞는 말씀입니다. 대충 먹으면 몸도 대충 반응합니다. 소화도 잘 안 되고 영양 흡수도 제대로 안 됩니다. 하지만 정성껏 차린 음식을 감사한 마음으로 천천히 먹으면 같은 음식이라도 우리 몸은 완전히 다르게 받아들입니다. 하루 세 끼 모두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한 끼만이라도 정성껏 차려보십시오. 작은 상에 예쁜 그릇을 사용하고 제철 채소로 간단한 반찬을 만들고 밥을 정갈하게 담으십시오. 그리고 먹기 전에 잠깐 멈추십시오. 음식을 바라보며 감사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이 음식으로 내 몸이 건강해지고 마음이 평화로워지기를 하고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공양입니다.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식을 먹을 때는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십시오. 한 입 넣고 최소 30번은 씹으십시오. 그러면 소화도 잘 되고 음식의 참맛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천천히 먹으면 식사 자체가 명상이 됩니다. 음식의 맛을 음미하고 씹는 느낌을 느끼고 삼키는 것을 의식하는 이 모든 것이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수행입니다. 네 번째 습관은 하루에 한 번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평생을 누군가를 위해 살아왔습니다. 부모님 뒷바라지, 남편 내조, 자식 키우기. 우리 세대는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나를 위한 시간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기적이어서가 아닙니다. 나를 돌봐야 다른 사람도 돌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매일 새벽 홀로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아무리 바쁘고 제자들이 많아도 이 시간만큼은 온전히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으로 보내셨습니다. 60대 중반의 한 보살님은 매일 저녁 9시부터 10시까지를 나만의 시간으로 정해놓으셨습니다. 이 한 시간 동안은 전화도 받지 않고 텔레비전도 보지 않습니다. 무엇을 하시냐고요? 어떤 날은 그냥 조용히 앉아 계십니다. 어떤 날은 좋아하는 음악을 듣습니다. 어떤 날은 일기를 쓰거나 경전을 읽습니다. 어떤 날은 차를 우려 마시며 하루를 돌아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닙니다. 오로지 나에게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그 보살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한 시간이 제 하루를 지탱해줘요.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저녁에 내 시간이 있지라고 생각하면 견딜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시간을 통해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내 마음이 어떤지 알게 돼요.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나를 잊고 살았습니다. 나는 누군지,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지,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생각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하루 1시간, 길면 30분이라도 좋습니다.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이 시간 동안에는 다른 사람의 요구나 기대에서 벗어나십시오. 오직 나만을 위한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앉아 있어도 됩니다. 차를 마셔도 되고 창밖을 바라봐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시간을 나를 위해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독자대웅이라고 합니다. 홀로 앉아 크게 용맹한 것, 즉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용기를 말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용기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매일 한 가지씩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배움이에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생각이 우리를 늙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다. 죽는 날까지 배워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배워야 합니다. 뇌를 계속 사용해야 치매도 예방되고 마음도 젊어집니다. 72의 한 보살님은 작년부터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어 하셨습니다. 이걸 내가 어떻게 배워라고 하시면서 포기하려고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손자들과 영상통화를 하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계속 배우셨습니다. 동네 도서관에서 하는 스마트폰 교실에도 다니시고 젊은 이웃한테 물어보기도 하시면서 조금씩 익혔습니다. 지금은 어떤가요? 카카오톡으로 손자들과 매일 소통하시고 유튜브로 법문도 보시고 사진도 찍어서 지인들과 공유하십니다. 최근에는 은행 앱도 사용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보살님이 얻은 것은 스마트폰 기술만이 아닙니다. 나도 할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 나이는 숫자일 뿐이구나라는 깨달음, 그리고 아직 배울 게 많구나라는 설렘을 얻으셨습니다. 배움의 대상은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새로운 요리법을 배워도 되고, 악기를 배워도 되고, 외국어 단어 하나를 배워도 됩니다. 스마트폰 기능 하나를 익혀도 되고, 새로운 운동을 해봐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새로운 것에 도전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뇌를 깨우고 마음을 젊게 유지시킵니다. 그리고 배우면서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실수는 배움의 과정입니다. 부처님도 깨달음을 얻기까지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셨습니다. 매일 조금씩 배우다 보면 1년 후에는 365가지를 새로 알게 됩니다. 5년이면 거의 2000가지나 됩니다. 생각만 해도 설레지 않으세요? 여섯 번째 습관은 하루에 한 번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 없는 수행은 수행이 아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염불하고 절을 해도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지 않으면 그것은 진정한 수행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친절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문 열어주기, 길에서 마주친 이웃에게 먼저 인사하기, 마트 직원에게 수고하세요 라고 말하기.
이런 작은 것들이 모두 친절입니다. 60대 후반의 한 보살님은 매일 아파트 경비실에 들러 경비 아저씨와 인사를 나누십니다. 처음에는 그냥 안녕하세요만 하셨는데 점점 대화가 길어졌습니다. 날씨 이야기, 건강 이야기, 때로는 인생 이야기까지. 그 경비 아저씨는 혼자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자식들은 다 외국에 나가 있고 아내와는 사별하셨다고 합니다. 매일 경비실에서 홀로 지내는 것이 외롭다고 하셨습니다. 이 보살님의 작은 관심과 친절이 그 아저씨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덕분에 하루하루가 외롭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친절을 베푼 보살님 자신도 행복해졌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이 이렇게 기쁜 줄 몰랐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비의 힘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 같지만 실은 나 자신을 돕는 것입니다. 친절을 베풀 때 우리 뇌에서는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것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남을 이롭게 하는 것이 곧 나를 이롭게 하는 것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매일 한 가지씩 작은 친절을 베풀어 보십시오. 누군가에게 미소를 지어 주십시오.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십시오. 길에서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주십시오. 이런 작은 친절들이 모여서 세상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따뜻해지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의 마음입니다. 일곱 번째 습관은 하루 10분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가장 기본적인 수행법이 바로 호흡 명상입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은 평화로워집니다. 70대 초반의 한 보살님은 불면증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해 수면제를 먹어야 했습니다. 낮에는 늘 피곤하고 짜증이 났습니다. 그러다 호흡 명상을 배우셨습니다. 처음에는 1분도 집중하기 힘들었습니다. 숨에 집중하려고 하면 온갖 잡념이 올라왔습니다. 저녁에 뭐 먹지? 아들이 전화를 왜 안 하지? 무릎이 아픈데 병원에 가야 하나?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연습하셨습니다. 숨을 들이쉴 때 들이쉰다고 생각하고 내쉴 때 내쉰다고 생각하는 것부터 시작하셨습니다. 3개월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밤에 잠이 잘 오기 시작했습니다. 수면제 없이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낮에도 마음이 차분해졌고 짜증이 줄어들었습니다. 그 보살님은 말씀하십니다. 호흡에 집중하면서 알게 된 게 있어요. 내가 생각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쓸데없는 걱정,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
이런 생각들이 나를 괴롭혔어요. 호흡에 집중하면 이런 생각들이 사라져요. 지금 이 순간만 있게 돼요. 맞습니다. 우리의 고통은 대부분 생각에서 옵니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는 생각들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하지만 호흡에 집중하면 자연스럽게 현재로 돌아옵니다. 호흡은 항상 지금 이 순간에만 일어납니다. 과거의 호흡도 미래의 호흡도 없습니다. 오직 지금 이 순간의 호흡만 있을 뿐입니다. 하루 10분만 투자하십시오. 조용한 곳에 편안하게 앉으십시오. 눈을 감으시고요. 그리고 숨을 느끼십시오. 들이쉬는 숨, 내쉬는 숨. 그것만 느끼십시오. 생각이 올라오면 괜찮습니다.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생각을 억지로 멈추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저절로 생각이 잦아듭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아나파나사티, 즉 호흡 명상입니다. 가장 간단하지만 가장 강력한 수행법입니다. 여덟 번째 습관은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 하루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삶을 돌아보지 않는 자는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루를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잠들기 전에 잠깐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60대 후반의 한 보살님은 매일 밤 잠들기 전 10분 동안 하루 일기를 쓰십니다. 긴 일기가 아닙니다. 몇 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좋았던 일 3가지, 오늘 감사한 일 3가지, 오늘 아쉬웠던 일 하나, 내일 더 잘하고 싶은 것 이 4가지만 간단히 적으십니다. 이렇게 5년을 쓰신 일기장이 벌써 5권이 되었습니다. 가끔 옛날 일기를 펼쳐보면 그때의 자신이 보인다고 합니다. 어떤 것에 고민했는지, 무엇을 기뻐했는지, 어떻게 성장해왔는지. 이 일기장은 제 인생의 보물이에요 라고 하십니다. 힘들 때 옛날 일기를 보면 아, 그때도 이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겨냈구나 하고 용기가 나요. 그리고 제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는지 깨닫게 돼요. 하루를 돌아보는 것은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연습입니다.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무엇을 잘했고 무엇을 개선해야 하는지 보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관찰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마음과 행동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것입니다. 판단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보는 것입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5분이든 10분이든 시간을 내십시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조용히 돌아보십시오. 일기로 쓰셔도 좋고 그냥 생각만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했는가? 누구를 만났는가? 어떤 마음이 들었는가? 무엇이 감사했는가? 무엇을 더 잘할 수 있었는가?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십시오. 그러면 하루하루가 의미 있어지고 매일 조금씩 성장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아홉 번째 습관은 독서를 하는 것입니다. 눈이 침침해서 책 읽기가 힘들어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읽으셔야 합니다. 큰 글씨 책도 있고 돋보기를 쓰시면 됩니다. 요즘은 오디오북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평생법을 공부하셨습니다. 깨달음을 얻으신 후에도 계속 제자들과 함께 토론하고 배우셨습니다. 70대 중반의 한 보살님은 매일 아침 30분씩 책을 읽으십니다. 주로 불교 서적이나 인문학 책을 읽으신다고 합니다. 책을 읽으면 세상이 넓어져요 라고 하십니다. 내 경험만으로는 알 수 없는 것들을 책을 통해 배워요. 다른 사람의 삶을 간접적으로 경험하고 다른 시대, 다른 문화를 이해하게 되어. 그 보살님이 최근에 읽은 책은 수타니파타라는 초기 불교 경전이었습니다. 부처님 말씀을 직접 읽으니까 너무 좋아요. 법문으로 듣는 것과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제 속도로 천천히 읽으면서 곱씹을 수 있어요. 독서는 우리 뇌를 자극합니다. 새로운 어휘를 배우고 새로운 개념을 이해하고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훈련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독서는 우리 마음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좋은 책 한 권은 평생의 친구가 됩니다. 외로울 때, 답답할 때, 궁금한 것이 있을 때 책을 펼치면 언제든 그 안에서 위로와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 아니 15분이라도 좋습니다. 책을 읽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불교 서적이면 더 좋고 아니면 좋은 소설이나 에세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활자를 읽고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뇌를 깨어있게 하고 마음을 젊게 유지시킵니다. 열 번째이자 마지막 습관은 웃음입니다. 하루에 한 번은 크게 웃으십시오. 웃을 일이 어디 있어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이해합니다. 나이 들면 걱정거리가 많고 몸은 아프고 마음은 외롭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욱 웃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도 늘 미소를 띠고 계셨습니다. 불상을 보십시오. 거의 모든 부처님의 얼굴에 은은한 미소가 있습니다. 이것을 미소삼매라고 합니다. 60대 후반의 한 보살님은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웃는 연습을 하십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우스웠다고 합니다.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이 너무 웃겨서 진짜 웃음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것을 매일 하다 보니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루 종일 웃는 일이 많아진 것입니다. 전에는 무표정하게 지나쳤던 일들이 재미있게 느껴졌습니다. 웃음은 전염돼요 라고 그 보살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웃으면 다른 사람도 따라 웃어요. 그러면 분위기가 밝아지고 관계도 좋아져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 기분이 좋아져요. 과학적으로도 웃음의 효과는 증명되어 있습니다. 웃을 때 우리 몸에서는 엔도르핀이 분비됩니다. 이것은 천연 진통제이자 행복 호르몬입니다. 웃음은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심지어 혈압까지 낮춥니다. 억지로라도 웃으십시오. 처음에는 가짜 웃음이어도 괜찮습니다. 웃다 보면 진짜 웃음이 됩니다. 우리 뇌는 가짜 웃음과 진짜 웃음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어쨌든 웃으면 몸은 반응합니다. 웃긴 영상을 보는 것도 좋습니다. 코미디 프로그램, 유튜브에 재미있는 영상들. 무엇이든 여러분을 웃게 만드는 것을 찾으십시오. 친구들과 만나서 옛날 이야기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웃긴 추억들을 떠올리며 함께 웃다 보면 그 순간이 정말 행복합니다. 웃음은 최고의 명약입니다. 돈도 들지 않고 부작용도 없으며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매일 한 번 크게 웃으십시오. 배꼽이 빠질 듯이 눈물이 날 정도로 웃으십시오. 그러면 하루가 밝아지고 인생이 가벼워집니다. 자, 이렇게 인생을 꽃피우는 10가지 습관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하나, 아침에 감사한 것 3가지 떠올리기. 둘, 하루 30분 자연과 함께 걷기. 셋, 하루 한 끼 정성껏 밥 먹기. 넷, 온전히 나만의 시간 갖기. 다섯, 매일 새로운 것 배우기. 여섯, 다른 사람에게 친절 베풀기. 일곱, 하루 10분 호흡에 집중하기. 여덟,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 갖기. 아홉, 독서하기. 열, 하루 한 번 크게 웃기. 이 10가지 모두를 한꺼번에 시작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부담스럽고 작심삼일로 끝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가장 쉬워 보이는 것, 가장 하고 싶은 것을 고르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한 달 동안 매일 실천해 보십시오. 한 달이 지나면 그것은 이미 습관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를 추가하십시오. 또 한 달. 이렇게 하나씩 추가해 가십시오. 1년이 지나면 10가지 모두가 여러분의 습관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물방울이 모여 항아리를 채우듯 작은 선행이 모여 큰 복을 이룬다고 하셨습니다. 이 10가지 습관이 바로 그 물방울입니다. 하나하나는 작아 보이지만 매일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항아리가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입니다. 예순이든 일흔이든 여든이든 지금이 바로 인생의 꽃을 피울 때입니다.
늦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진짜 인생을 시작할 때입니다. 젊을 때는 남을 위해, 세상을 위해 살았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내 영혼을 위해 살 때입니다. 이 10가지 습관이 여러분의 인생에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늘 말씀하셨듯이 자신의 구원은 자신만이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누군가가 대신 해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에 아름다운 꽃이 가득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